부실 거야. 어.
저는 모든 교정치료를 비발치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돌출입교정 비발치로 할 수 있고요. 덧니 아무리 심해도 제가 비발치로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발치 교정이라고 진단을 받으셨는데 이제 비발치로 하고 싶어서 어, 교정치료 자체를 고민하는데 내가 아, 발치를 할까봐 너무 무섭다. 안녕하세요. 저는 치과교정과 전문의 안상수입니다. 오늘 영상은 비발치 교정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발치를 하고 싶진 않죠. 저도 보통은 발치 교정을 하는 걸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비발치로 이제 원해서 교정치료를 막 찾아보시다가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그날 어, 그렇게 비발치 교정을 하고 싶어서 오신 분들이 저희 병원에 왔을 때 제가 상담하는 내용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자, 비발치 교정은 저는 어떤 교정치료도 다 비발치로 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비발치 교정 전문이라고 해서 막 광고하는 치과들도 있는데 저희 병원은 제가 그 어떤 상황도 비발치로 해드릴 수 있지만 비발치 교정 전문이라고 광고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덧니가 아무리 심해도 비발치로 치아를 펴는 게 어렵지는 않아요. 뭐 악궁 확장 장치가 사실은 악궁 확장 장치라는 건 이제 악궁, 뼈 자체를 넓히는 거기 때문에 이거에 따른 부작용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 공간이 부족하면 막 악궁 확장 장치 같은 걸 써서 뭐 필요 없는 악궁 뼈의 확장을 하고 그 다음에 치아를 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쓰는 걸로 알고 있고, 저도 뭐 필요하면 쓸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덧니는 그런 식으로 하고, 이제 돌출입, 돌출입도 어, 발치를 안 해도 보통은 다 가능해요. 우리가 사랑니 발치한 공간으로 뒤로 뺀다, 뒤로 넣는다, 앞, 이렇게 뒤로. 그러면 이제 사랑니 빼는 거는 발치 아니냐? 근데 사랑니를 빼는 거는 사랑니 자체를 빼는 게 항상 어, 웬만하면 필요하기 때문에 사랑니를 빼고 하는 교정치료는 저희는 보통은 비발치 교정이라고 해요. 사랑니는 별개고 발치 교정이라고 하는 거는 작은 어금니를 빼는 거를 보통은 발치 교정이라고 합니다. 돌출입 교정도 비발치로 얼마든지 넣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미니스크루라고 하는 나사가 있는데 그 나사를 하나, 둘, 셋, 네 개를 심고 뒤로 쭉 당기면 치아는 들어가요. 그러면 왜 발치를 해요? 라는 질문이 나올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발치를 안 하는 거, 나는 비발치로 치아 교정을 하는 게 내 교정치료의 최대 목표다 라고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다 비발치로 해드릴 수가 있어요. 사실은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교정치료를 하시는, 교정치료를 전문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원장님들은 다 실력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제가 그분들이 못하는 걸 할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고요. 사실 그 어떤 원장님들도 다 비발치로 모든 치료를 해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목표라는 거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교정치료에는 목표가 있죠. 환자분들이 돌출입을 해결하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목표는 입술이 뭐 이만큼 나와 있으면 이만큼 넣는 게 목표일 수 있어요. 그리고 교정적으로 진단을 통해서 봤을 때 그만큼 넣는 게 충분히 가능할 수 있어요. 근데 그만큼 목표치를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백 점이라고 하는 이상적인 형태로 치아를 뒤로 이동을 시키고 입술을 넣을 때는 발치라는 게 필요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 발치를 안 하고 나는 똑같은 목표를 달성하겠다, 그러면은 이를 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경계선상에 있는 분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 어떤 환자분은 발치를 해서 입을 집어넣을 때랑 비발치로 해서 입을 집어넣을 때랑 결과가 똑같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를 뺀 공간이 한 칠, 팔 밀리미터 정도 공간이 나오는데 그 중에 뭐 한 이, 삼 밀리미터만 뒤로 넣고 뒤에 치아가 한 오, 사, 오 밀리미터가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개의 결과가 똑같잖아요. 발치랑 비발치랑. 그러면은 당연히 대부분의 교정과 원장님들은 비발치로 설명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조금 더 극단적으로 발치를 했을 때 입이 만약에 한 오 밀리미터를 집어넣어야 되시는 분이 상담을 쭉 했는데, 아, 난 입으로 오 밀리미터 넣고 싶기는 한데 이를 안 빼고 할 수는 없나요? 라고 했을 때 그 목표치를 수정을 하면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오 밀리미터 정도 입술을 집어넣고 싶은데 발치를 하면 오 밀리미터를 넣을 수 있어요. 하지만 비발치로 했을 때는 당신은 이 밀리미터 정도밖에 못 넣습니다 라고 했을 때 환자분이 오케이, 그러면 비발치로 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은 어, 난 오 밀리미터 집어넣고 싶은데 비발치로 안 돼요? 그럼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발치랑 발치랑 그 경계선상에 있는 분들은 알아서 저희가 발치, 비발치 경계선에 있으면 당연히 비발치로 우리가 설명을 하는데 목표치가 다른 거예요. 목표가 입을 많이 넣는데 그때는 발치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교정과 원장님들이 발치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비발치를 하고 싶다 라고 하면 목표치를 수정을 하는 거야. 예를 들면 입술을 오 밀리미터 넣고 싶었지만 나는 비발치로 일 밀리미터 진짜 조금만 넣어도 돼. 그러면 대부분은 돌출입 교정도 비발치로 가능한 거예요. 자, 덧니 교정. 덧니가 여기 하나가 있고 뭐 대부분 이렇게 하나 송곳니, 두 개 송곳니가 있는 분들이 제일 많으니까 요 덧니 송곳니를 펴고 싶은데 나는 비발치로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덧니가 저희가 계산하는 공식이 있는데 어느 정도를 넘어가면 발치를 하는 게 유리해요. 유리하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치아라는 거는 잇몸뼈라는 공간 안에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화분에 나무를 심을 때 그 화분 안에 나무를 이렇게 심어 넣죠. 근데 이 잇몸뼈라는 한정된 공간 안에서 우리가 덧니를 해결을 해야 돼요. 그러면 공간이라는 게 부족한 거고, 그 공간을 확보하는 방법이 뭐 치아 사이 삭제도 있고 악궁을 확장하는 방법도 있고 그냥 치아를 확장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이를 빼는 방법도 있고 뒤로 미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각각의 환자들의 상황에 맞춰서 저희가 결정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덧니를 펴는 데 있어서 공간이 어느 정도 이상, 그러니까 좀 많이 부족하게 되면은 그 공간을 얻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치아를 빼는 거예요. 치아를 빼면 그 공간으로 치아들이 이제 배열이 되는 건데, 환자분들이 이제 덧니를 펴고 싶어서 오실 때 가장 걱정하는 게 뭐냐면 이 덧니가 튀어나가 있는 덧니잖아요. 얘가 들어가면은 앞니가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얘만 들어가는 거를 항상 상상을 하고 오세요. 근데 우리 저희도 그거에 심미적으로 봤을 때 예쁘게 배열을 해야 되니까 앞니가 튀어나와서 유리하신 분들이 많진 않거든요. 저도 한 이삼십 명 상담을 하다 보면 한두 명 정도는 앞니가 좀 튀어나와도 예쁘신 분이 있는데, 대부분은 앞니가 유지되거나 뒤로 들어가는 게 예쁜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덧니를 펴면서 앞니가 더 튀어나온다 라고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은 없거든요. 그래서 안 튀어나오게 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발치라는 거예요. 근데 이 발치가 필요하신 분이 나는 죽어도 이를 빼고 싶진 않아, 이 덧니를 피고 싶기는 한데, 그럴 때 목표 수정이라는 게 또 들어가요. 우리가 앞니를 약간 집어 넣으면서 덧니까지 해결하는 게 좋은 환자분에서 발치가 필요한 경우였는데, 그때 그 발치를 안 하게 되면 다른 방법, 어금니를 뒤로 보내고 치아 삭제를 하고 약간 넓히는 것도 해서 최대한의 공간을 만들기는 하지만, 그렇게 했을 때도 앞니가 약간 뻗치는 게 있을 거기 때문에 덧니에서 우리가 교정과 원장님들이 발치를 설명했을 거거든요. 근데 그 발치를 안 하면 뒤로 보내고 넓히고 여러 가지 치아 사이 삭제 다 해도 치아가 약간은 뻗칠 수 있어요. 그 정도를 얼만큼이에요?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그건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비발치로 하고 싶으면 제가 그 어떤 덧니도 저뿐만이 아니고 당연히 우리나라에서 교정치료 하시는 원장님들은 다 비발치로 해드릴 수가 있는데, 그 비발치로 했을 때 목표치, 환자분의 목표치, 환자분의 목표치를 좀 수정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이 발치랑 비발치를요, 너무 발치를 안 좋은 걸로만 생각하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발치 안 하면 좋아요. 안 하면 좋고, 발치를 어쩔 수 없이 이 잃는 것이 생기잖아요. 발치를 해서 내 몸의 일부가 없어지는 게 아까울 수는 있지만 그거에 따른 또 장점, 얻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포기하고 다른 거를 큰 걸 얻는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아, 그러면 나는 발치할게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이 모든 걸 다 듣고, 아, 오케이, 내가 목표 수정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 조금 덜 들어가도 되고요. 치아가 약간 뻗쳐도 돼요. 그런 분들은 비발치로 얼마든지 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상담을 하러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미 상담을 하시고 찾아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발치랑 비발치는 어, 너무나 큰 고민을 안 하셔도 되고요. 발치를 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기는 있죠. 잘못된 진단, 이거는 그냥 아예 별개로 생각하시면 되고, 진단이 제대로 됐을 때라는 가정하에 보면 원장님이 발치를 얘기하신 거는 어느 정도의 이유가 있을 거고, 그 이유 중에 일부를 환자분이 목표치를 수정해서 어느 정도 포기를 하시면 비발치로 당연히 가능한 정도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발치하면 뭐 나중에 나이 먹어서 문제 생겨요, 뭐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나이 들어서 이를 어렸을 때 네 개를 빼고 교정한 것 때문에 나이 들어서 나머지 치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잇몸 관리를 안 해서 치아가 하나씩 막 빠지다 보면은 한 육십 대, 칠십 대 돼서 아, 어렸을 때 그 네 개 안 뺐으면 내가 치아가 네 개가 더 있을 텐데 생각하실 만한 분들은 그 치아 네 개가 더 있다 하더라도 똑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우리는 제대로 된 진료, 제대로 된 치료 계획, 그리고 앞으로 환자분이 살아가면서 제대로 된 잇몸 관리만 했을 때는 발치를 했다라고 해서 잃는 거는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어, 나는 그래도 비발치를 할래, 그렇게 결정하시면 비발치 하시면 되고요. 아, 그러면 난 발치 그냥 걱정 안 하고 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상담받으신 치과를 찾아가셔서 발치로 교정치료 하시면 됩니다. 이상 치과교정과 전문의 안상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